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영당입니다.
선생님 오늘은요, 장민호 씨 아시죠?
네.
트로트 가수.
네.
네, 장민호 씨 신년 운세 겸
네. 네.
그 장민호 씨의 사주를 좀 풀어주셨으면 하는데 바로 사주 불러드릴까요?
네. 네.
77년생이고요.
네.
9월 11일입니다.
이분 하면 지금 떠오르는 게 화경으로 보여지는 게 왜 큰 나무 있잖아요.
네네.
조그만 나무도 아니야. 아름드리 큰 나무에서 꽃이 만개를 했네요.
어,
네. 장민호 씨는 이 나무가 고다. 이렇게 넓어. 그러면 차분차분 꾸준하게 올라온 끈기 노력 하시는 분이다. 꽃이 만개를 했어요. 아주 그냥 핑크빛 꽃이 만개를 했어. 수백 개, 수천 개 뭐 셀 수도 없어. 벚꽃처럼 그런 꽃들이 막 만개를 했단 말이에요. 이제 그 끈기와 노력으로 인해서 결과를 얻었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음.
할머니가 일러주시기를 큰 나무에 꽃이 만개를 했어. 앞으로 이분은 걱정하실 일이 없죠. 장민호 씨는 앞으로 걱정이 없어요. 탄탄해. 어쩜 이렇게 탄탄하게 보여요? 그래서 금전 걱정이라든지 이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다만 찬바람 불 때 구설을 좀 피해라. 구설 때문에 좀 머리 아플 일이 있으세요. 가까운 지인으로 인해서 구설로 인한 힘듦이 있다. 머리 아플 일이 있어요. 요것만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것 때문에 분명히 머리가 아플 일이 있어요. 그럴수록 별건 아니지만 더 주변 사람을 더 챙기시고 더 배려해 주시고 하신다면 큰 문제 없이 수월하게 넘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러면은요, 제일 궁금한 거는 연애운이거든요?
네. 네. 연애운이요.
지금 혹시 사귀는 분이 있나, 아니면 결혼은 언제쯤 할까?
초반에 결혼을 하셨다면 실패할 수가 많다. 두세 번도 하셨을 수가 있어요. 왜냐? 이분 같은 경우에는 고드시거든. 그래서 내 고집이 굉장히 세고 확고해요. 근데 이제 나이를 먹으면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이게 돌처럼 깎이고 깎여서 둥글둥글해지셨어. 그래서 지금 배우자를, 어떠한 배우자를 만나셔도 행복한 결혼 생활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결혼운 같은 경우에는 들어와 있어요.
음,
지금 들어와 있고, 50살, 51살 그때는 아마 좋은 소식이 들리지 않을까 일러주시네요. 건강운은요. 아, 머리가 아파. 머리가 왜 이렇게 아픈 거야? 두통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예민하다 보니 이분이 되게 예민하고 섬세하신 분이세요. 이게 나쁜 게 아닌데 참기도 많이 참는다. 그것 때문에 마음의 병도 있고 두통으로 와요. 그것만 좀 더 내려놓으셔야 될 것 같아. 내려놓는다는 거는 배려 그만하세요. 조금 내 중심적으로 조금만 더 생각하시면 덜 힘드실 것 같아. 타고난 이 착함을 갖고 태어나셨기 때문에 힘들어. 아닌 거에 있어서도 알아. 근데 그걸 참고 인내하시기 때문에 마음의 병보다는 이 두통으로 온 것 같아. 머리가 너무 아파. 속도 미식거리고 소화기 계통이나 두통 너무 약만 드시지 마시고 강이 보여요? 강, 바다, 낚시라든지 이렇게 강을 보면서 마음을 다시 다질 수 있는 휴식을 좀 취하셔요. 강가나 바다. 그러면 맑아지실 거예요. 이렇듯 장민호 씨는 초반에는 운이 없어. 많이 참고 인내하고 기다렸다가 이제 중반이 됐잖아요. 이제부터 걱정할 거 없다. 다만 시기 질투를 조심하셔야 돼요. 요것만 주의하시면 앞으로 걱정 없으세요. 그냥. 이렇듯 장민호 씨도 대운이 들어와서 때와 시가 되어서 이렇게 큰 결과를 맺은 거잖아요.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도 똑같아요. 나에게 세 번의 큰 기회는 옵니다. 다만 그 기회를 내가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고, 그 기회가 때와 시가 맞아서 정말 천운이 따라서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나의 대운이 언제 들어오는지 확인을 좀 해보시고 그 운만 제대로 받으신다면 힘든 일은 결코 없으실 거예요. 분명히 내 자신이 불행하고 나만 이렇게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혼자 자책만 하지 마시고 가까운 선생님들께 상담을 한번 받아보셔요. 분명히 나를 막고 있는 무언가가 있을 거예요. 그 원인만 찾는다면 내 운을 돋굴 수 있거든요. 인생은 분명히 달라지실 거예요. 지금까지 무영당이었습니다.